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영하 칠 도, 영하 칠 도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날씨가 추운데도 하늘은 파란이 좋긴 한데, 아, 아직 얘가를 아, 파란 하늘을 보여드리면, 예, 하늘은 상당히 좋습니다. 하늘이 상당히 좋고, 일단 날이 추우니까 올라오신 분들이 없어요. 예. 아, 오늘 졸업 시즌이어서 오늘부터 아마 졸업을 하고 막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학생들 졸업하고. 아, 아침 햇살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올라올 때 영하 칠 도여서 춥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우, 땀나서, 아, 땀나는 거나 그랬는데, 아, 옷을 벗을까 하고 그냥 입고 왔는데, 지금 어, 몸은 덥고 손은 춥고 산 정상에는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진 않는데 많이 불어서 뭐랄까 좀 춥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 좀 졸업식이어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저는 커피 한 잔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얼굴 보는 것보다는 좋은 풍경 보는 게 나으니까. 자, 아, 아, 예. 좋은 풍경을 보면서, 아이고, 이게 저 삐쩍 나온 빌딩이 안 보이는구나. 그래서 아, 여기가 위치가 별로 안 좋아. 의자가 있는 데는 전망이 안 좋고, 전망이 좋은 데는 의자가 없고, 아, 안타깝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오, 그러면 자, 누가 오는지도 모르겠다. 자, 커피 한 잔을. 오, 저기 오는구나.
와우, 진짜 시원하다. 장갑을 끼니까 덥고 벗으니 춥고, 아, 지랄이네요, 지랄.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 로키마운틴 이십칠 점 오 브레이크. 오, 네, 아, 잠시 혼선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 아, 그구나. 요 보온병에 물 가득 채워서 어, 커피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이게 역시 F 모드가 나. 어우, 뜨거워. 얘네들이 뜨거운 물 맛을 보고 싶나. 아, 여기에 잔잔한 음악이 딱 깔려서 나가면 딱 좋은데 그런 음악이 없네. 아쉽네. 음, 지금 전체적으로 서울에는 좀 이쪽 도심 쪽은 깨끗한 것 같은데 이쪽은 하남 암사동 이쪽은 좀 연기 아니 자욱하네요. 살짝. 어? 이쪽으로 등산을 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쪽이 주능선이어서 이쪽으로 가면 망우산 쪽으로 떨어집니다. 오, 오늘 날씨가 춥긴 추워요. 춥긴 추워서 지금 보면 어, 추워서 지금 옷에 땀이 났었는데 이것도 윈드스커퍼인가? 윈드 아무튼 그런 건데 안에 땀이 찬 게 냉기로 싹 바뀌고 있는 거야. 어제 이렇게 보니까 인상, 햇살 때문에 인상 쓰더니 이렇게 어우, 이 닭돌기들이 내가 뭐 줄 줄 알고 안 주는데 없다 먹을게 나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귤 껍질들이 막 있는데 이 귤 껍질들은 안 썩습니다. 뭐 표면에 방부 처리를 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 산의 담배꽁초. 아, 그리고 올라오면서 봤는데 저기 보이시려나? 이쪽에 이쪽에 야영 금지인데 어, 비박을 하신 분이 계세요. 뭐 전에도 많이 했었으니까 그러긴 하지만 바로 그 현수, 바로 위에 현수막에 야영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어, 보란듯이 저쪽 해맞이 광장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했으면 또 모르는데 바로 현수막 밑에서 하시는, 아, 너는 떠들어라 나는 하고 싶은 거 한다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아, 확실히 유튜브로 하면 사람들이 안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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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시려. 장갑을 끼고 있는데 아까 전에 땀난 것 때문에 손이 시렸습니다. 어우, 닭돌기들. 아, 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잠실, 저 멀리 보이는 도심. 아, 오늘은 좀 여유가 있어서 커피 한 잔도 먹고 수다도 떨고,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네가 뭘, 그러니까 이, 이 등산객들이 뭘 나눠주니까 이 사람이 앉아있으면 모여들어요. 전에 와봤더니 고양이도, 고양이도 예전에는 강아지들이 그러더니 요즘은 고양이들이 산에서 야생생활을 하나 봐요. 근데 비둘기들이야 원래 그랬었고, 딱 일 분, 일 분 정도만 더 떠들다가 아, 종료하고 저는 이제 일상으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 졸업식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졸업식 사진 찍으러 가야 돼서, 에휴, 프리한 영혼은 아니지만 잘 찍는 것도 아니지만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 졸업식도 참 어이없게 되는 듯.
아, 저 멀리 이게 줌으로 딱 되면 좋은데 줌이 안 됩니다. 줌이. 아, 손으로 하면 되는구나. 어, 장갑 벗기 싫어서. 자, 쭉 보이시죠? 아, 해는 중천에 떴습니다. 해가 길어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오늘 입춘이죠. 입춘. 아마도 입춘이어서 겨울이 그냥 가기 짜증나서 올 겨울은 별로 안 추워서 그런지 한번 시샘을 부리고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아 좋다. 아, 산에서 먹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일회용컵 말고. 아, 오늘 이월 사일 입춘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일상으로 다운힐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